봄 다이어트 굶지 마세요. 제철 음식으로 맛있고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 지금부터 다이어트에 좋은 봄 제철 음식 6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미나리. 해독작용과 부기 제거에 탁월한 채소예요. 수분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최고죠. 둘째, 달래. 은은한 매운맛이 식욕을 억제해주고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도 좋아요. 셋째, 냉이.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아요. 비타민과 철분까지 챙길 수 있어 빈혈 예방에도 good. 넷째, 쑥. 몸을 따뜻하게 해 기초대사를 높여줘요. 기초대사가 올라가면 지방도 더 잘 타요. 다섯째, 방풍나물. 노폐물 배출과 지방 분해를 도와주는 봄 한정판 나물. 진짜 다이어트 보물이에요. 마지막 여섯째, 봄동. 부드럽고 아삭한 봄배추죠. 쌈 싸 먹으면 포만감도 좋고 살 걱정은 덜어요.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봄 제철 음식으로 가볍고 건강하게 다이어트 시작해보세요.